무슨 짓이에요? 지금 짝짓기를 안 하면 수명이 늘어난단 말이에요.
드높은 천상계에 영혼을 모으는 사신들을 육성하는 사신사관학교. 오늘은 모든 교육과정을 수료하고 한 명의 어엿한 사신이 되어 졸업을 하는 날. 자네들은 오늘부터 어엿한 사신이 되어 지상의 사자들의 영혼을 수집하는 임무를 시작하게 되었네. 영과 생의 순환의 세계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우리 사신들은 영혼 수확의 임무를 담당하게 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도록 적극 노력하는 사신이 되어주기 바라며 나태하고 그럼 졸업생들은 이 앞에 놓인 제비 뽑기로 자네들의 담당 업무를 나누어 주도록 하지.
드디어 나도 어엿한 사신이 되어서 인간 세상으로 내려가는 날이 되었어. 활기찬 일상생활, 즐겁게 사람 따는 일을 만끽하는 거야.
사신들은 제비뽑기를 통해 각자 다른 사인으로 죽은 인간들의 영혼을 거두어가는 능력을 얻는다. 예를 들어 떡의 사신은 떡에 목이 걸려서 호흡곤란으로 죽은 사람의 영혼들을, 물의 사신은 물에 빠져 죽은 사람들의 영혼을 거두는 것이다.
아싸! 나는 칼이야.
아니 쌍, 사인이 고양이면 뭐 심쿵이라도 해서 죽여야 하냐고! 아, 어? 복상사? 복상사가 뭐람?
복상사란 성관계를 하다가 급사하는 것을 말한다. 주로 남성에게 일어나며 속어로 쾌락사, 극락사, 방사사라고 부르기도 한다. 어휴, 자네는 답이 없구만. 답이 없어. 지금 파견 나온 지 몇 달이 됐는데 아직까지도 실적이 하나도 없는 건가? 그냥 지상에서 놀고 먹으려고 사신이 된 거야?
그게 그 복상사, 그건 제가 도저히 담당 업무를 바꿔주시면 안 되나요?
무슨 소리야? 이게 장난인 줄 알아? 그러면 처음부터 뽑기를 잘했어야지. 아무튼 이번 주 안에 실적 못 만들면 다시 학교로 돌아갈 준비해.
잣됐네. 오늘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한 명 죽여야 하는데. 그럼 수명이 다 된 사람 검색해볼까.
드디어 오늘 밤 나도. <laughs>
안녕하세요, 철민씨.
야, 뭐야? 여기 어떻게 들어왔어?
저는 사신이에요. 철민씨 수명이 다해서 제가 따라왔어요.
뭐? 내가 죽는다고?
네, 철민님 사인은 복상사. 오늘 첫날 밤에 힘을 다 쓰고 탈진해서 돌아가시네요. 그래도 질펀하게 함 해보시고 가시는 거니 삶의 미련 같은 것도 찍 싸버리고 가시죠.
헛소리 하지 마! 내 인생이 아직 창창한데 지금 죽을 수 없다고!
자기야, 나 씻었어.
자기야, 우리 헤어지자.
우엥. 무슨 짓이에요? 지금 짝짓기를 안 하면 수명이 늘어난단 말이에요.
<laughs> 그럼 살 수 있는 거지? 내가 씨 떡을 쳐서 죽느니 모태솔로로 나 치면서 산다. <laughs> 그러니까 얼른 돌아가라고.
그렇다면 복상사 사신 담당이 되어서 얻은 기술을 쓸 수밖에 없어. 사신은 담당 업무에 따라 초능력을 쓸 수 있다. 예를 들어 익사 업무를 맡은 사신은 물을 부리고 낙사 담당은 중력을 거스를 수 있다. 그리고 나의 기술은 바로 이 러브빔! 흐흐흐. 이 러브빔을 맞은 상대는 첫눈에 반하게 만들어 눈앞에 보이는 여자랑 뜨밤을. 나밖에 없네. 야, 잠깐 오지마, 말라고!
오, 드디어 첫 임무를 수행했군. 어떤가? 처음만 힘들지 막상 해보니까 쉽지 않나?
으아! 처음만 힘들겠죠?